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찬란했던 중화, 중국의 문화와 역사와 전통을. 하지만 지금은 단언컨대 중국에서 배울 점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한때 우리는 중국에 사대를 했고 뭐 동맹이라고도 할 수 있었던 옛날이 있었죠. 자, 안녕하세요. 저는 금융과 시사 관련하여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조금 쉽게 전달해 드리고자 노력하는 청새롬입니다. 오늘은 꼬꼬무 팔 탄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중국의 한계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일부의 사람들은 마치 중국이 이제 미국을 제치고 곧 세계의 패권 국가가 될 것처럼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원래 중국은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뭐 이런 얘기죠. 지금 또는 뭐 백 년 정도의 암흑기, 중국의 암흑기라고 할 수 있는 그 중국은 이제 끝이다. 과연 그럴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보시는 화면은 지금 표로 정리해 놓은 화면 보시면은 중국의 수출 실적이에요. 중국의 수출 실적, 뭐 각종 기계, 전기 제품, 뭐 전화기, 스마트폰, 뭐 집적회로 반도체죠. 뭐 컴퓨터, 광학 판독기, 저건 쓰리디 프린터 같습니다. 뭐 전기차, 그 리튬 이온 배터리, 태양전지, 그 각종 뭐 여러 가지 자동차 용품, 부품 총망라하고 있죠. 보시다시피 뭐 첨단 제품일수록 뭐 이십사 퍼센트, 십삼 퍼센트, 십칠 퍼센트 수출 실적이 굉장히 크게 뛰어나가고 있습니다. 뭐 전기차, 하이테크 제품들이 급증하는 추세죠. 중국은 더 이상 전통적인 저가형 뭐 의류라든지 완구, 경공업 제품만을 생산하던 만만했던 그런 세계의 공장은 아닌 게 맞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 지금 중국의 작년 기준 총 수출액이 육조 천칠백억 달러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명실상부 가히 수출 시장에서 세계 넘버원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역시 뭐 수많은 중국 제품들이 수입되어 가지고 뭐 국산품을 밀어내고 상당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주위에서 중국 폰, 중국 차 이런 제품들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왜 보이지 않는 걸까요?
사실상 중국폰은, 중국폰은 뭐 대한민국 시장에서 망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최근 출시된 뭐 비와이디의 뭐 전기차, 뭐 아토쓰리, 뭐 실, 시라이언 등 뭐 우리나라에서 외국차가 수입 첫 해에 어, 사천 대를 넘는 판매 실적을 거둔 브랜드는 비와이디가 최초다. 중국차가 최초다. 뭐 이렇게 막 호들갑을 떱니다. 뭐 자동차 리뷰 채널이나 난리 브루스, 알바 쓰레빠. 뭐 비와이디가 단순 수치상으로는 사천 대 돌파된 거 맞죠. 하지만 근데 왜 아직 길거리에서는 그닥 보이지 않는 걸까요? 저한테만 안 보이는 건 아니겠죠? 어, 다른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작년에 캐스퍼 일렉트릭 사서 일 년 동안 육만 킬로미터를 탄 사람이에요. 그렇게 빨빨거리고 돌아다니는 저한테는 한 대도 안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맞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거의 대부분이 일반 개인, 일반인들이 구입한 게 아니라 뭐 렌트카라든지 뭐 영업용이라든지 업무용, 회사차, 쉽게 말해가지고 그냥 내돈내산이 아니라 그냥 싼마이로 그냥 타다가 버리는 용도로 싸게 구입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비와이디를 타면서 뭐 이름은 뭐 나름대로 근사하게 진 전기차인데 이 차를 타면서 중국차의 하차감을 느끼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로 보여집니다. 잠깐 음, 대륙남님의 언급하는 그 중국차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영상 잠깐 보고 올게요. 요건데요.
곳곳에 비와이디 생산지 공장 뭐 이런 데는 비와이디 재고가 그냥 쌓여 있어요.
国电动车比亚迪是中共
아, 여러분들 이거 쌓여있는 재고, 아, 야, 여러분들 이거 비와이디 쌓여있는 거야. 이거를
이 영상이 지금 해설은 그 유튜버 대륙남님이 하시는 거고, 화면에 보이는 저 차, 차가 주차된 저 영상은 중국인이 찍어가 중국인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를 다시 어, 대륙남님이 설명해 주는 거예요.
지금 전 세계로 덤핑을 하려 그래. 그 중에 한 나라가 한국입니다. 이 시장 열어줘야 돼? 저기 이거 어? 정하시는 분들, 어? 국회의원분들 좀 보세요. 이거 비와이디한테 이거 열어줄 거야? 한국에서 이런 쓰레기 다 받아 먹을 거예요? 어? 중국 돈 받고 어? 중국 로비 받아가지고 비와이디 이런 시장 열어주지 마라. 국민이 지켜보고 있다. 하...
지금 중국은요 그냥 재고 떨이용이야. 지금 이게 비와이디 광, 광고 해가지고 뭐가 좋고 뭐가 좋고 지금 아니야. 지금 국내 사정을 봐봐. 이거 중국인들이 찍어 올린 거예요. 이거 내가 그러는 게 아니야.
如今比亚迪处于暴雷边缘，被指是现在
아, 여러분들이 봐봐. 재고 봐봐.
产业里边的恒大已经存在了，只不过是没爆而已。
이게 중국 뉴스예요. 중국 뉴스. 비야디가 지금 폐업 일보 직전이다. 자동차계의 헝다가 될 수도 있다.
近期全国多地
왜 재고가 이렇게 많냐? 이렇게 많이 만들어놔야 경제 성장률이 올라가니까.
比亚迪四 S 店暴雷跑路，比亚迪车主叫苦连天，投诉无门。
아. 야, 이건 또 다른 다른 쪽이야. 아니, 다른 데야 이건 또.
时比亚迪
여러분들 비, 비와이디 이거 재고 봐봐.
如烂尾楼一般堆积如山。在
이 지금
여기까지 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뭐 판단은 각자 하는 거지만 중국폰 중국차 좀 그렇죠. 왜 이런 현상이 발생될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은 바로 신뢰자본입니다. 신뢰자본. 중국이란 나라는 근대화 이후로 여지까지 신뢰자본을 구축한 적이 없습니다. 물론 과거에 근대 이전에 중세에는 중국도 잘 나가는 나라였죠. 하지만 현대사회에서 공산화가 되고 나서 중국이란 나라에서 신뢰자본을 구축한 적이 없다고요. 명품은커녕 중국 제품은 그냥 만만하게 쓰다가 버리는 제품이죠. 나를 표현하는 그런 제품, 자기 성취가 높은 소비자들한테는 선택되기 힘든 제품이 중국산입니다. 인정할 건 인정하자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바로 중국의 무기 수출 분야에서의 고전입니다. 수출을 이렇게 잘해요. 수출을 이렇게 잘하고 전 세계 수출 시장의 넘버원인 국가인데, 자, 무기 수출은 어떤지 한번 봅시다. 보시다시피 파키스탄이 육십삼 퍼센트야. 중국 무기 수출의 육십삼 퍼센트가 어디? 파키스탄. 전투기가 됐든 함정이 됐든 드론이 됐든 방공 시스템이 됐든. 문제는 저런 전투기나 방공 시스템이 잘 돌아가냐? 글쎄다. 자, 대다수의 국가들의 현명한 국민들은 값싼 돈 몇 푼 따위로 소중한 생명하고 맞바꾸지 않습니다. 맞죠? 다른 수출품, 다른 제품들과는 다르게 무기는 글자 그대로 국가 안 보고 한번 선택하면은 목숨이 좌지우지 되기 때문에 시장에서 완벽하게 검증된 무기만이 믿고 거래할 수 있는 거죠.
이에 반해 가지고 중국의 무기들 어떤가요? 뭐 여러 사례를 통해 가지고 뻥스펙 이미지와 들쭉날쭉한 성능, 매뉴얼에 나오는 제원들이 어, 컨센서스가 아니라 그냥 희망사항, 어, 매뉴얼에 이 무기는 이런 성능을 발휘합니다 라고 적어놨는데 이 정도의 성능을 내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꿈꾸는 <laughs> 거를 매뉴얼에 적어놓는 무, 그게 중국 무기 수준. 이런 인식 때문에 저가형, 울며 겨자 먹기식 구매 외에는 제대로 수출이 되지 않는 거죠. 예를 들면은 저 표에 보다시피 미얀마도 나와 있는데 미얀마의 제이에프 십칠 전투기가 이천십육 년에 어, 구매 계약을 했습니다. 당시에는 뭐 중장거리 미사일도 탑재하고 고성능 레이더도 달고 이렇게 해주기로 했어요. 근데 중장거리 미사일, 음, <coughs> 고성능 레이더, 개뿔. 인도네시아 볼까요? 인도네시아 대공포를 중국이 이제 수출을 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써요. 훈련하다가 이게 지 맘대로 막 쏴, 대공포가. <laughs> 뭐 인공지능이야? 그래가지고 열두 명의 사상자 발생. 뭐 방글라데시도 그렇습니다. 저기도 지금 방글라데시가 뭐 장갑차, 훈련기, 소형무기 등을 어? 수입했다. 중국에서 이렇게 표가 나와 있죠. 그냥 이천이십 년 최근이죠. 여기 이천이십 년에 방글라데시가 중국 훈련기를 받아왔는데 탄약 시스템이 오류야. 아니 훈련을 해야 되는데, 전투기에서 훈련을 해야 되는데 시스템 오류야? 뭐 이런 뭐 그냥 자잘한 제품 오류는 그냥 애교죠, 애교. 가장 많이 알려진 게 이제 인도하고 파키스탄 분쟁에서 인도는 케이 나인, 어, K방산 무기죠. 그리고 파키스탄 중국제, 중국 무기를 육십 퍼센트를 수입하는, 어, 전체 중국이 수출하는 <laughs> 전체 무기류의 육십 퍼센트가 파키스탄이 수입해 주는 거니까 중국제 에스에이치 십오라는 이 자주포를 케이 나인하고 상대해갖고 딱 배치했는데 뭐 공식적인 교전 결과가 나온 건 아닌데 이렇게 하고 나서 인도는 어떻게 했냐? 케이 나인 백 대 추가 주문. 끝장나는 거죠. 파키스탄은 어떻게 했냐? 중국의 항의. 야, 너 이거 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우리 개처발렸어. 그러니까 중국이 하는 말. 야, 니들이 매뉴얼대로 안 해서 그래 그건. 이게 <laughs> 뭔 니들 탓. 어? 중국은 이제 파키스탄 타, 타, 탓하는 거죠. 왜? 만만하니까. 중국한테 이제 만만하니까 이제 그냥 막.
이뿐만이 아니에요. 파키스탄에 이제 배치된 중국제 이제 대공, 대공 미사일 시스템도 인도가 미사일을 실수로 파키스탄 쪽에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마음 먹고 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실수로 떨어진 미사일조차도 이 중국산 뭐 에이치큐 나인, 뭐 에이치큐 식스틴 뭐 이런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이 탐지도 못해, 요격 시도조차 못해. 이게 현실이라고요. 이게 중국산 무기의 현실. 여기 뭐 중국군 주요 무기체계 간략 제원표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뭐 거창해 제이 이십, 뭐 구십구 전차, 뭐 구축함, 뭐 쫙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다 희망사항. <laughs> 핵심 성능 뭐 마하 이, 마하 이를 갈 수 있을려나 모르겠다. <laughs> 이렇게 쭉 써 있어요. 근데 실제 훈련을 해보면은 저 성능이 안 나온다는 게 문제죠. 이런 중국산 무기에 반해서 우리나라 보면 여러 가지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K방산에 대해서 쭉 나와 있는 거 있죠. 뭐 중국이 절대 K방산을 이길 수 없는 이유, 그죠? 자, 그 부분이 이런 거죠. 대표적으로 K방산 하면은 케이 나인, 사실상 전 세계 넘버원 자주포죠. 전 세계를 지배하는 자주포. 케이 투 흑표 전차, 현대로템에서 만드는. 폴란드가 이제 이 케이 투에 꽂혀가지고 지금 난리 브루스가 났죠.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또는 훈련기죠. 이 에프에이 오십이 좋은 게 미국산 전투기하고 호환이 되기 때문에 각광을 받고 있는 무기고, 이거 말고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뭐 다연장 로켓이라든지 뭐 천무, 여러 가지 지대공 미사일, 우리나라의 새로운 수출 품목으로 K방산 이런 무기 수출이 최근에 떠오르고 있죠. 중국과 다르게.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떠오르는 동방의 문화 강국으로 반세기 만에 폐허에서 선진 일류 국가를 건설하고 사회 각각의 모든 분야에서 선진 시민으로 소통하며 소중한 신뢰 자본이 쌓여져 있는 나라입니다. 이제는 세계 어디를 가도 대한민국의 이미지를 자랑스러워하기 때문에 단순한 무기 기술력뿐만이 아니라 믿고 책임지고 끝까지 함께한다는 약속이 공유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K방산이 잘 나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중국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파키스탄으로 무기 수출의 육십 퍼센트가 넘게 집중되고요. 이게 뭔 말이냐? 다양한 국가들과 무기 거래를 하고 교류를 하는 게 아니라 파키스탄이 왜 중국 무기를 받냐면은 중국이 빌려준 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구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나머지 수출도 아프리카나 제삼 세계, 나름 뭐 좀 잘 나간다는 나라에선 중국 무기 너나 쓰세요죠. 너나 쓰세요. 왜 이러냐? 사실상 러시아 기술에서 파생된 독립기술이 아닌 카피 형태의 기술과 핵심 소스 코드가 없는 무기이기 때문에 시스템 통합이 안 돼. 네트워크 전쟁이 안 돼. 제대로 된 에이에스도 안 되고요. 실제로 저 스펙에 써있는 성능을 못 발휘하는 거죠. 다른 공산품들, 뭐 여러 가지 첨단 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수출품들은 정 안 되면은 국내에서 소화시키면 돼요. 근데 무기는 이게 안 되거든. 국내에서 안 돼. 수출이 안 된다고 국내에서 중국 자체적으로 무기를 소화합니다. 그게 안 되는 거죠. 대만 침공? 만약에 그거 하겠다고 하는 날에 그냥 뭐 대륙은 가루가 되는 거죠. 다른 공산품에서 써먹었던 국가 주도, 대마 불사의 전략이 방산시장에선 씨알도 안 먹히는 거예요. 완전히 외면받는 거죠. 진핑이 형, 다른 거 굴기할 생각하지 말고 형들 무기 좀 어떻게 좀 해봐 봐 봐 봐. 이러한 중국의 한계는 결국 스스로 깨우치지 못하고 변화하지 않는 우물안 개구리 같은 소영웅주에서 초래되는 것 같습니다. 수많은 이민족들을 억압하고 땅을 빼앗고 심지어 같은 민족, 자기 국민들의 인권도 유린하고 감시하고 독재하고 검열하고 통제하고 이런 사회 분위기 속에서 제대로 된 소프트 파워나 신뢰자본이란 건 형성될래야 될 수가 없는 구조적 한계가 분명합니다. 더 웃긴 거는 감시와 통제가 기본이란 거는 바꿔 말하면은 중국 정부 스스로도 자기 국민을 못 믿는다는 거예요. 이런 토대 아래서, 이런 토양에서 시민의식이란 게 존재할래야 존재할 수가 없겠죠. 자기들끼리도 못 믿는데 외국이, 다른 나라 사람들이 중국과 중국인을 어떻게 믿어줍니까?
당장은 급한 대로 돌려막기식 처방이 가능할지 몰라도 결국엔 시간이 더 흐르면 돌이킬 수 없는 무게의 현실로 스스로를 짓누를 겁니다. 결국 이렇게 시간이 흐르고 스스로의 통제를 깨고 밖으로 나서지 못한다면 중국이 아무리 첨단 기술력을 집적한다 하더라도 가성비 제품의 한계를 못 넘고 신뢰와 생명이 걸린 분야에서는 매번 발목이 잡혀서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로 전락할 겁니다. 이것이 바로 중국이 세계 패권을 가질 수 없는 구조적이고도 영원한 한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신뢰라는 빚, 이 빚에 빠진 신뢰가 없는 중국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고요. 저는 또 꼬꼬무 구 탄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